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아멘. 오늘은 잠언 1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으로 불의의 재물과 공의의 재물이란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LA 한인타운에 새로운 GMC 교회를 개척하여 섬기고 있는 이선기 목사라고 합니다. 교회 이름은 현재는 한미연회에 속한 윌셔 글로벌 감리교회인데요. 온 성도들이 합력해서 다시 새로운 교회 이름을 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에클레시아, 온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나온 사람들의 공동체가 참교회 아닙니까? 그 참교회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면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를 서로 꿈꾸면서 그런 교회를 이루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영혼 구원하는 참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높은 뜻 숭의교회를 담임하셨던 김동호 목사님이 설교하신 중에 자주 쓰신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김천에서 설렁탕집을 운영하고 있는 집사님 이야기예요. 김동호 목사님의 말씀이 이겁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대접해도 부끄러움이 없는 설렁탕을 끓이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재료를 씁니다. 뼈와 고기도 제일 비싸고 좋은 것으로 삽니다. 김치를 담가도 무, 배추, 고춧가루, 마늘, 생강까지 모두 제일 좋은 것만 삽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뼈를 끓이는데 거래처에서 뼈를 잘못 보냈는지 뽀얀 국물이 나와야 되는데 누런 국물이 나오더랍니다. 24시간 동안 끓여야 되는데 이거 야단났다 싶어가지고 거래처에 급히 전화를 했더니 뼈가 바뀐 것 같다며 죄송하다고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뼈 장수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사장님, 오늘만 커피 프림을 타시죠.
낮은 품질의 뼈를 사다가 커피 프림을 타서 내놓는 설렁탕집이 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 네 분이 그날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끓이던 설렁탕 국물을 다 전부 내다버리고 식당 문을 닫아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가게 앞에다 이렇게 글을 써붙였습니다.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서 장사를 못합니다. 비록 그날 하루는 장사를 못했지만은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설렁탕집이 좋은 소문이 나가지고 정직한 식당이다, 맛도 최고다, 이렇게 소문이 나면서 지금까지 넘쳐나는 손님들로 인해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인데 아무도 모를 거야 한다든지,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나만 꼭 그렇게 정직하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신다 하는 믿음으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잠언 11장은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마주하게 되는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도 하나님처럼 의인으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처럼 한 주간 동안 그냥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일주일에 한 번만 딱 가가지고 소원을 빌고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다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종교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 매일 순간순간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처럼 살아가야 된다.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우선 첫째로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추를 생각하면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1절을 한번 보세요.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부정직한 장사꾼들은요, 저울을 속여가지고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려고 욕심을 부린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무게를 더 나가게 해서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한다. 제가 한국에 3년 전쯤에 이제 잠깐 방문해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는데 먼저 무게를 재더라고요. 제가 저울에, 디지털 저울에 올라갔더니 저울에서 갑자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비만입니다. 비만입니다. 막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창피하던지. 여러분, 저울은 정직하게 무게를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조금만 속이면 돈이 더 들어오기 때문에 재물을 더 얻으려는 욕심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웃과의 관계에서 첫 번째 걸림돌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 많은 것 중에서 이 교훈이 제일 먼저 나왔을까요? 예, 오늘 잠언 11장 기자가 왜 이 교훈을 처음으로 얘기했을까요? 세상 사람들의 첫 번째 기준이 돈이라는 거예요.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과의 관계를 맺을 때 이 사람을 만나면 내게 이득이 되냐, 돈이 되냐, 세상 사람들은 이걸 먼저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걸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세상 사람들의 기준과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와 여러분의 기준도 돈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기준은 하나님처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즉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기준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축복송 찬양 중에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 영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실 것을 기대하면서 이웃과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 사람과는 다르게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악인이 아니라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1절에도 그랬지만은 이제 2절부터 마지막 6절까지 보시면은요, 잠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아주 여실히 대조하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한 우리는 우리 인간과 하나님의 모습도 대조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2절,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3절 뒤에 보시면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4절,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1절에 속이는 저울의 목표가 뭐였어요? 재물이었어요. 재물은 결국에 무익하다. 마지막 심판의 날, 진노하시는 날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 5절을 보십시오. 뒤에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결국 악인은 스스로 패망의 길을 가게 된다. 넘어지게 된다. 6절 뒤에 보시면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이게 바로 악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 결국 하나님의 심판, 공정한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고 하나님이 내쳐버리신다는 겁니다.
반대로 의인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1절에 공평한 추에 이어가지고 2절 뒤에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3절 정직한 자의 성실. 4절 뒤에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5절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6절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즉 의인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결국 그 의로운 행실로 복을 누리게 된다. 영원한 즐거움에 참여하게 된다. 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여러분은 한 분도 빠짐없이 악인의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걸어가면서 의로운 행실로 복을 누리게 되시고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건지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걸 놓치지 말으셔야 됩니다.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비교하고 악인은 벌을 받고 의인은 복을 받는다. 이 권선징악은요, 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오늘 잠언 11장 기자는 하나님의 그 본심을 표현하려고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는 중에 뒷부분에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4절, 다시 4절 뒷부분 한번 보세요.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시느니라. 6절을 다시 보세요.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이 건지시느니라, 히브리어로 타실, 건지려니와 타실렘. 이게 살려내다, 구원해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의인의 마음은 바로 이 마음이어야 된다. 단지 그냥 복받고 마는 사람이 아니라 참복, 영혼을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의인의 마음은 영혼 살리는 데 있어야 된다. 이 메시지를 지금 잠언 11장 기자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이 마음이 있는 의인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얼마 전에 성탄절이었잖아요. 성탄절. 메시아 아기 예수의 오심의 목적이 뭐였습니까? 우리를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죽는데 빠지지 않도록 죽을 운명이었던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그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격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의인의 마음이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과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니하고 여자친구하고 물에 빠지면은 누구를 먼저 건져내야 돼요?
누구요? 어머니요? 어머니. 효자시네요. 효자. 정답은 여자친구를 먼저 건져내야 돼요. 왜냐? 여자친구를 건져내면 어머님이 열받으셔가지고 내가 저놈을 어떻게 키웠는데 그러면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어머님이 막 어떻게든지 살아나오세요. 내가 저놈을 어떻게 키웠는데. 그러면 어머니도 살리고 여자친구도 살릴 수 있어요. 예. 그런데 말이에요. 아들이 물에 빠지면, 남자친구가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자친구는 세상에 남자는 많다 하고 새 출발합니다. 근데 어머니는 그 아들을 살려내고자 1초도 고민하지 않고 물에 뛰어듭니다. 내 목숨을 잃는 한이 있어도 내 아들을 반드시 건져내고 자기의 목숨을 희생하는 분이 바로 어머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죽는 걸 도저히 볼 수 없으셔가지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그 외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대신 죽도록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살려내신, 건져내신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 될 때에 내가 바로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건져내는 구령의 열정을 가진 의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속이는 저울로 더 많은 재물, 더, 더, 더 많은 돈을 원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욕하고 사악한 악인의 모습을 따르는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세상과 다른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평하시고 겸손하시고 정직한 자로 성실하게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고 영혼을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 살려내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